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어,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표현, 가수는 아바구요. 국명은 Move On 이라는 곡입니다. 어, 편안하게 들으실 수있고요 노랫말도 굉장히 예쁜 곡입니다. 어, 1번부터 12번까지 1 2개 노랫말 준비했고요한 어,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1 Like a l u l l e r in the Ocean Life is Motion, Move On 어, 바다에서 돌아가는 롤러처럼 삶은 움직임입니다. 계속 나아가세요. Number 2. Like a wind that's always blowing. Life is flowing. Move on. 아, 항상 불어오는 바람처럼 삶도 흐름입니다. 계속 나아가세요. Number 3. Like the sunrise in the morning. Life is dawning. Move on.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삶도 동터고 있습니다. 계속 나아가세요. Number 4. How I treasure every minute. Being part of being in it. 내가 모든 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던가그 속에 존재하며 한 부분이 되는 것을. Number 5. With the urge to move on. 어, 계속 나아가라는 재촉과 더불어서. Number 6. I've traveled every country. I've traveled in my mind. 나는 모든 나라를 여행 다녔습니다. 나는 내 마음 속에서도 여행을 했습니다. Number 7, it seems we are on a journey, a trip through space and time. 아, 우리는 여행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공간과 시간을 통한 여행을 말이죠. Number 8, and somewhere lies the answer to all the questions why. 왜 그런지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이 어딘가에 놓여 있습니다. Number 9, what really makes the difference? b e t w e n all dead and living things. 정말이지 모든 죽은 것들과 살아있는 것들 사이에 무엇이 차이를 만들까요? Number t e the will to stay alive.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Number e l like a l o l l e in the ocean, life is motion, move on. 바다에서 돌아간 롤러처럼 삶은 움직임입니다. 계속 나아가세요. Number t w Like a wind that's always blowing. Life is flowing. Move on. 항상 불어오는 바람처럼 삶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계속 나아가세요. 자, 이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어, 그리고 몇 가지 살펼 표현은 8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치 문장입니다. 자, 동사가 앞에 왔고요. 주어가 뒤에 갔죠. 어, 그리고 자, 9번 문제 굉장히 좋은데요. 자, 우선은 between어면 -er 항상 뒤에서 end가 난거 보고요. 수고입니다. difference between A and B. 자, 모든 죽은 것들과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차이점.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자, 10번인데요. 자, 투다행 동사, 투부정사죠? 투부정사 앞에는 명사, 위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위이 명사할 때는 의지란 뜻입니다. The will to stay alive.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 1번부터 12번까지 전체적인 노래만 살펴봤고요. 몇 가지 표현을 알아봤습니다. 굉장히 잔잔하고 좋은 노래입니다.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